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아직도 S22 울트라 그린 재고를 받지 못한 분들 계시겠죠? 만약 계신다면 이번 영상 꼭 시청해 주셔야 합니다. 사전예약 개통 기간이 1차 연기되어서 3월 5일까지 개통자에 한해 사전예약 사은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약정폰 이동 3사에서 판매되고 있는 S22 울트라 그린 경우에는 할부 원금 엄청 저렴하게 해서 판매하고 있는 곳들은 재고가 부족해서 아직 예약자들에게 단말기 지급을 못했을 거고, 일반 대리점이나 판매점 경우에는 일부 고객에 한해서 재고 지급이 되지 않았겠지만 예약자 대부분 S22 울트라 그린 재고를 수령했다고 판단을 하는 것 같습니다. 즉 2차 사전예약 개통 연기는 없다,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판단을 했을 때도 2차 사전예약 개통 연기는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린 외 다른 재고는 많거든요. 아직 재고를 수령하지 못해서 개통을 못하고 있는 분들은 빠르게 재고 있는 곳을 물색해 보셔야 합니다. 해당 매장만 믿고 있다가 사전예약 개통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할부 원금이 다른 곳에 비해서 너무 저렴해서 기다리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지원도 적은데 단말기까지 수령을 못했다면 손품, 발품을 팔아서라도 3월 5일까지 재고를 구해서 개통을 하셔야 합니다. 신분이 있는 성지업체에 문의를 해봤는데 재고 여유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 곳들 손품으로 잘 찾아보시고 S22 울트라 그린 착한 가격에 구입을 하셨으면 합니다. 금요일, 토요일 이틀 남았습니다. S22 시리즈 시간이 지날수록 지원이 점점 많아지고 있고 고객이 부담해야 할 할부 원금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고객 입장에서는 좋은 현상입니다. 이때 재고만 구해지면 정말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직 재고를 구하지 못한 분들은 가까운 판매점이나 휴대폰 성지 방문해서 재고 여부를 물어보시고 할부 원금 따져보시고 재고 있고 가격 그럭저럭 괜찮다 싶으면 개통을 하셨으면 합니다. 할부 원금은 성지의 시세표를 보고 체크하시고요. 만약 휴대폰 성지에서 개통을 한다면 개통 후 꼭 할부 원금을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최근 들어서 휴대폰 성지에서 사기당한 분들 이야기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 꼭 개통 후 그 자리에서 개통한 휴대폰으로 통신사 홈페이지 접속해서 로그인 하시고 마이페이지에서 할부 원금, 요금제, 부가 서비스 확인해 보셨으면 합니다. 꼭 체크하셔야 차후에 불이익 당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휴대폰 가격, 통신 관련 궁금한 내용 있는 분들은 고정글에 있는 휴대폰 성지 방문해서 자유 게시판에 문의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빨리 답변 남겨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휴대폰 지식인 1대1 질문보다 더 빠르게 답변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